반갑습니다. 김은혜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잠깐 얘기를 나눠볼까 생각을 하다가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고 계실 거예요. 부모님들도 그렇고 학원 선생님들, 학교 선생님들 다 마찬가지예요. 해당이 될 것 같은데 시험을 보거나 문제집을 풀거나 우리 숙제할 때도 그렇고 채점을 막 해보면 틀리는 게 나옵니다. 그쵸? 100점을 나오는 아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틀리는 게 나오는데 아 그래 100점 못 맞아도 괜찮아. 그러면 한번 틀린 걸 보자. 그리고 딱 봅니다. 그런데 아는 걸 틀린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도 다시 한번 고쳐볼게요. 엄마가 너 고쳐봐라. 선생님도 틀린 거 다시 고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아이가 틀린 거를 막 고쳐봐요. 그럼 여기서 두 가지로 나누겠죠. 첫 번째, 틀렸던 것을 고쳐서 정답을 맞춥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속 못 풉니다. 모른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문제가 뭐냐. 한 번에 맞추지 못하고 고쳐서 맞추는 아이들, 요거 해결할 수 있냐 이거예요. 우리 자녀들, 우리 학생들 그렇지 않나요? 그쵸? 저도 오랫동안 이런 아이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들을 해결할까 하고 시행착오를 거쳐서 고치고 고치고 또 다른 방법을 찾아보고 적용해보고 수없이 하다가 알아낸 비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선생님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부모님이 집에서 조금 해주셔야 돼요. 왜냐고요? 귀찮거든요. 왜냐고요? 꼼꼼하게 관리해야 하거든요. 왜냐고요? 지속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이 방법을 쓰는 것은 아니고 어떤 좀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 아이들, 그 다음에 특수한 상황이 되었을 때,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되었을 때 적용을 합니다. 모두 다 그러느냐? 그건 아니고 이제 부분적으로 해요. 항상 적용하는 게 있고 특별한 경우에 적용하는 게 있고, 그렇지만 반드시 효과는 있었다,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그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좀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는데, 선생님의 역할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선생님이 얼마나 내 아이의 교육을, 효과를, 실력을 높이는 데에 영향을 미칠까요? 몇 퍼센트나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50% 정도는 선생님의 역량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나머지 50%는 학생과 부모님의 역할이에요. 아이가 초등학생이어서 조금 이렇게 부모님이 내가 확 휘어잡을 수 있다 하시는 분은 너 학원 가야 돼! 그러면 애가 아 싫어! 그러면서도 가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부모님의 역할이 조금 높은 것이고, 점점점 아이가 커가지고 이제 말을 듣지 않아. 고등학생 정도 됐을 때에는 부모님이 말하면 콧방귀도 안 끼고 막 제멋대로 친구 쫓아서 학원 가고 막 이럴 때 자기의 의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아이가 수학을 조금 하고 싶다, 풀어야겠다, 이런 것들을 인지하고 노력하면 이 50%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조금 높아져요. 그런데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싫어. 막 도살장에 끌려가는 그런 동물처럼 안 가려고 막 버팅기고 나는 죽어도 안 해. 숙제 안 해. 설명 집중해서 안 들어. 막 엎드려 자. 결석률 잦아. 엄마가 시키는 거 안 해. 그러면 부모님의 통제, 선생님의 통제가 먹혀 들어가지 않으면 그 아이는 방법이 없어요. 이걸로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느 정도 그래도 할 수 있는 마인드가 된다고 했을 때를 적용을 이제 드리면 선생님의 역량이 굉장히 높은 비율로, 그 다음에 아이의 하고자 하는 마음과 부모님의 협조, 그치? 경제적 지원도 있어야 되고 아니면 부모님이 간섭해서 일일이 다 챙겨줘야 하고 이런 것들. 그쵸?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학교 외의 어떤 수업과 학교 외의 과외나 학원이나 이런 사교육들이 꼭 나쁜 건 아니다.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자, 제가 하는 그 결론 뭐냐면요. 3노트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테스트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주어지냐면 이것들을 잘 했을 때 결과적으로 보상이 주어집니다. 네, 이거는 사람 심리예요. 심리. 우리도 뭔가를 했을 때 보상을 받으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그러면 이 3노트법이 뭐냐? 첫 번째, 핵심 노트입니다. 저번에 핵심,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핵심 노트가 뭐냐 하면 우리가 새로운 단원을 배워요. 그러면 그 문제집에 있는 거, 선생님의 설명, 교과서에 있는 것들을 학생 스스로 파악하고 노트를 정리하는 거예요. 나만의 개념 노트를 만드는 거죠. 요점 정리 노트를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노트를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센수학이나 RPM에 나와 있는 문제집에 나와 있는 좌변에 요런 설명 있죠. 여기는 문제고 요런 설명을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표가 될 수도 있고 그림이 될 수도 있고 굵은 글씨, 네모박스에 있는 설명, 학생 본인이 판단해서 요거 조금 핵심인 것 같은데 알아야겠는데 중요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자기가 뽑아서 스스로 정리해야 합니다. 스스로. 그러면 선생님이 딱 보고 엄마가 딱 보고 뭐 해야 돼요? 이거 중요 개념인데 얘는 파악을 못하네. 걔는 조금 부족한 거죠. 그러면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이 내용 빠졌네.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그리고 반드시 아이한테 설명할 때에는 특히 선생님들 요 내용은 지금 배우지만 몇 학년 때 몇 학년 때까지 어떤 식으로 적용이 돼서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해가 되죠? 아이들은 뭐가 중요한지 앞으로 몇 년간 이게 적용이 될지 모르잖아요. 그거 조금 포인트 알려주면서 노트를 보충시켜주면서 선생님이 어떻게 해야 돼요? 점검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노트 어떤 게 있냐 하면, 자, 두 번째 제가 쓰는 거는 오답 노트입니다. 오답 노트는 뭐냐 하면 말 그대로 오답이에요. 한 번 풀었는데 틀렸던 거 있죠. 그랬는데 고쳐서 맞은 거 있죠. 그거 여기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냐 하면 틀렸다가 스스로 고친 거. 어떻게 하느냐? 노트에 풀이 과정, 문제부터 쓰죠. 문제, 풀이 과정 아주 자세히 적어야 합니다. 답을 한 번씩 적게 합니다. 한 번씩. 한 번씩인 이유는요. 하려면 많아요. 그래서 일단 한 번 정도는 체크하자 이거예요. 왜? 내가 딱 한 방에 못 맞췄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문제 풀이 과정 답을 적으면서 고치게 되면 여기서 뭐가 해결이 되냐 하면요. 여기서 뜻하지 않게 서술형 푸는 능력이 여기서 해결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왜? 풀이 과정에서 내가 그거를 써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자세하게 쓰는 게 좋고요. 얘도 선생님이 보면서 맞았는지, 왜? 올바른 식관계, 등호, 부등호, 줄바꿈 하는 거 이런 거가 여기서 드러나거든요. 제대로 하고 있는지 선생님도 얘가 점검이 돼야 됩니다. 풀이 과정이 점검이 돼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하면 답답 노트입니다. 얘는 뭐냐 하면 고치지 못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이거를 두 번, 세 번 풀어봤는데도 못 고치겠어. 모르는 거예요. 학생 스스로 해결이 안 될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얘는 뭐냐 하면 못 고친 거. 설명해야겠죠. 설명하시고요. 반드시 설명 구체적으로 아주 꼼꼼하게 원리부터 모든 결과까지 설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학생은 못 고친 거 이 설명 들은 거 세 번을 노트에 문제 풀이 과정 답을 얘를 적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익히게 돼요. 그러면 얘는 점검을 어떻게 하느냐? 저 같은 경우는 설명시킵니다. 너 이 문제 설명해봐. 아니면 테스트 보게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이것을 배웠는지 확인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간은 두뇌가 한계가 있어요. 망각의 은사가 있죠. 그래서 잊어버립니다. 우리 엄마들 잊어버리잖아요. 가끔 엄마들이 질문을, 이 애가 이렇게 이렇게 갖고 풀었는데 옛날에 고쳐서 맞은 거를 다시 풀었더니 또 틀려요. 당연합니다. 당연합니다. 어머님들, 선생님들, 내가 이것을 몰랐다가 알았는데 영원히 알 수 있나요? 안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립니다. 저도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개수는 조금 줄어들겠죠. 그러면 칭찬해 주시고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게 하세요. 그리고 특히나 이것이 나중에 다음 학년, 다다음 학년, 다다다다음 학년 수능 때까지 연계가 된다면 그러면 걔는 조금 중요한 문제니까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다음 학년, 다음 단원, 다음 학기에 그 비슷한 패턴의 문제가 또 나오거든요. 그럴 때마다 계속 강조하고 반복해 주세요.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아, 얘는 무엇을 못하는구나 라고 파악은 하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3노트법을 하시는데 저는 웬만하면 핵심 노트와 오답 노트는 학생들 시킵니다. 그런데 이 답답 노트는 특별한 조치가 들어가야 될 때 아니면 제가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 시켜요. 보시다시피 점검해야 되고 풀이과정 체크해야 되고 얘 전부 설명해봐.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학생들. 요즘에 강의하는 아이들 있죠. 이런 거 조금 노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디테일하게 깊게 문제를 몇 개만 체크해도 아이들은 훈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뭐가 해결된다? 효과. 한 번에 맞으려고 하는 것들도 늘어나고 서술형도 해결이 됩니다. 왜? 이 문제가 많으면요. 이 문제가 많아지게 되면 애들이 숙제가 많아지기 때문에 귀찮아요. 봤던 걸 또 봐야 되면 싫은데 그 문항수가 줄면 좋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귀찮은 거를 하기 싫어서라도 문제를 조금 집중해서 보게 됩니다. 특히 우리가 보지 않을 때 숙제할 때 그때 조금 나아지게 돼요. 자, 3테스트법은 뭐냐 하면 제가 세 가지 테스트를 하는데 첫 번째 데일리 테스트 있습니다. 데일리 테스트는 말 그대로 수업하는 날 매번 아이들 테스트를 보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뭘 보냐 하면 보통 네다섯 문제의 서술형 문제를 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증명 문제를 풀라고 하기도 합니다. 도형의 경우죠. 그 다음에 소단원 평가를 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날 그날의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지 않을 때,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지 않게 매일매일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단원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떤 단원이 끝났을 때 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아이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소단원 테스트를 보는데 그거는 보통 여기에 들어가니까 여기에는 중단원이나 대단원 끝났을 때 단원 테스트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웬만하면 서술로 많이 푸는 거를 좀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또 뭐가 있냐면 백지 테스트 있어요. 요즘 백지 테스트 굉장히 유명한데 뭐 되게 말이 많아요. 근데 이 백지 테스트는 뭐냐 하면 한마디로 말해서 전체를 아우르고 순서에 따라서 내가 그 세부 내용을 알아간다는 거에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백지 테스트는 뭐뭐에 대하여 다 써봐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피타고라스에 대해서 다 해봐봐. 네가 아는 거 다 써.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네가 아는 거 다 써.
오늘 약분 배웠니? 그럼 약분에 대해서 네가 아는 거 다 써. 그러면 아이가 약분은 뭐다 막 이렇게 하다 보면 학생들이 알고 있는 거를 체크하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학생들이 알고 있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말로 설명을 할 수 있거나, 두 번째, 설명 풀이로 서술로 쓸 수 있는 것. 최대한 답지처럼 깔끔하게. 답지보다 더 상세하면 좋지만 군더더기 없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주절주절 소설 쓰듯이 한국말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수학적인 식 표현으로, 표로, 그림으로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아주 인정을 해주고 칭찬 점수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 백지 테스트를 하는데 얘는 말 그대로 종이 하나 주고 뭐뭐에 대해서 네가 아는 거 다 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아이들은 목차만 쓰고 끝나는 아이들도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자기가 아는 거는 많이 쓰고 뒷부분 모르면은 그냥 단어만 쭉쭉쭉 이렇게 해놓고 마는 아이들, 어떤 아이들은 그림으로 그냥 쫙 그려놓는 아이들 뭐 되게 많아요. 그런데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일단 자꾸 테스트를 하다 보면 선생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아이들이 성장해가는 방향으로 얘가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냐? 자, 여기서 가장 힘들어하는 건 뭐냐면요. 얘를 가장 힘들어하는 게 아니고 얘를 가장 힘들어합니다. 못해요, 잘. 왜? 해보질 않았으니까. 그 다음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어쨌든 간에 서술을 힘들어합니다. 그럼 아까 오답노트 할 때에 그래도 많이 써본 애들 있죠? 그러면 요거 금방 잡혀요. 서술형은 빠르면 한 달, 뭐 늦어도 한 6개월이면 서술형 잡힙니다. 그럼 학교에서 시험 보면 서술형 문제를 더 잘 맞아가지고 와요. 더 잘 풀어가지고 와요. 그리고 오답률도 적습니다. 왜? 풀이 과정을 자기가 머릿속으로 끄집어내면서 쓰면서 하기 때문에 인과관계가 확실하게 보이잖아요. 뭉뚱그려서 후식 넘어가는 게 아니라, 느낌으로 푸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세 가지 테스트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한 다음에 마지막 뭐 하라고 하셨죠? 보상하라고 하셨죠. 저는 공부를 하고 나서 뭐 돈 얼마를 줄게, 뭐 사줄게 이런 것들 좋아하진 않습니다. 보상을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것을 함으로써 내 머리에 저장함으로써 어떤 기쁨이 있는데, 그렇지만 인간의 심리예요. 저도 누가 뭐 준다 그러면 좋습니다. 네, 어디 포인트 준대 갑니다. 1+1 한대 갑니다. 와서 강의 들으면은 뭐 혜택 준대 가야죠. 이게 사람의 심리 아니겠습니까? 아이들도 똑같아요. 그런데 저는 포인트제 합니다. 스티커, 포인트 뭐 이제 이런 건데, 제가 지금 온라인 수업이라서 이건 하고 있지 않지만 그전 아이들 특히 공부방 할 때 이거 되게 유용했거든요. 좋은 생각, 그러니까 좋은 아이디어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점수가 가장 높아요. 이런 건 안 될까요? 그럼 오, 너 good idea. 그럼 너는 오늘 노란 스티커 2점짜리. 숙제 잘하면 너는 빨간 거 1점짜리. 뭐 이렇게 100점 맞았어? 너는 오늘 파란색 1점짜리. 뭐 이렇게 해서 색깔별로 포인트 해놓고 다 맞춰가지고 10점이 되면은 보상을 해주죠. 간단한 펜이나 노트 같은 선물도 좋고, 저는 문제집도 줬었고, 이제 뭐 음료 같은 경우 저는 먹는 거를 별로 이렇게 수업 시간에 간식 이런 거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간단히 보상을 하는데, 그런 것 말고 최고로 좋아하는 거는 뭐냐면은 숙제 면제권, 그 다음에 테스트 면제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숙제가 없어! 펑펑 놀게 해주세요. 뭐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해도 좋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너 테스트 면제야. 그러면 그날 얼마나 마음이 가벼운 줄 몰라요. 아, 오늘 서술형 보는 날인데 테스트 면제야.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아셨죠? 도움이 됐기를 좀 바라면서 제가 적용하는 3노트법, 그 다음에 3테스트법, 요것들 항상 매번 적용하는 건 아니고 제가 여건이 될 때마다 아이들마다 요것을 차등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 내에서 이것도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나요? 네. 이후에는 제 아이들의 그런 노트를 보면서 사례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